김대중 전 대통령의 고향인 전남 신안군 하의도에 천사의 섬 프로젝트를 추진하며 세계적인 조각가로 행세한 70대 남성이 징역형을 선고받았다. 대구지방법원 형사 12부는 지난 20일 사기 등의 혐의로 기소된 71세 최모 씨에게 징역 2년 6개월의 집행유예 4년을 선고했다. 최 씨는 2018년 신안군에 접근해 노벨 평화상을 받은 김 전 대통령의 고향을 평화의 섬, 천사의 섬으로 만들고 싶다고 제안했다. 신안군은 그의 화려한 이력과 제안을 받아들여 19억 원을 들여 하의도 곳곳에 천사 조각상 318점을 설치했다. 2019년 6월에는 천사상 미술관 개관식도 열렸다. 이날 개관식에서 최 씨는 천사상이 모든 이들의 수호천사가 되길 바란다고 말했다. 신안군은 그를 파리 제사대학 졸업, 베를린대학 예술학부 교수, 파리 제7대학 명예교수 등으로 소개했다. 박우량 신안군수는 최 씨에게 명예군민증도 수여했다. 그러나 이 모든 이력은 허위였다. 최 씨는 초중고교를 졸업하지 못했고 서울 신당동의 철공소와 목공소에서 일했다. 20대 초반부터 40대 중반까지 상습 사기죄 등으로 여러 차례 복역했으며 1990년대 중반 검정고시를 통해 고교 졸업 학력을 취득한 것이 전부였다. 그가 설치한 천사상 318점은 모두 필리핀과 중국에서 수입한 것으로 드러났다. 신안군 관계자는 여러 언론이 최 씨를 전쟁고아, 파리 명문대 졸업, 비엔날레 출품 작가 등으로 소개해 믿을 수밖에 없었다고 말했다. 신안군에 이어 2022년 11월에는 경북 청도군에도 접근했다. 최 씨는 당시 김하수 청도군수에게 편지를 보내 모친이 청도 출신이며 신안 하의도에서 천사상 미술관과 순례길을 조성한 조각가라고 자신을 소개했다. 그는 로마 라테란의 12사도상을 능가한다는 평가를 받는 성상을 제작했다며 김 군수와 청도군 공무원들을 자신의 박물관으로 초청했다. 이후 2억 3,800만 원 상당의 조각상을 기증하겠다며 환심을 샀고 청도군은 최 씨 작품 20점을 2억 9,700만 원에 구입했다. 하지만 이 작품들도 중국 공장에서 제작된 가짜 조각상이었다. 최 씨는 경기 여주시와 안성시에도 비슷한 내용의 편지를 보냈다. 각 지자체에 보낸 편지마다 모친의 고향이 다르게 적혀 있었다. 최 씨의 조각상은 종교계에도 영향을 미쳤다. 경기 안성의 천주교 미리내 성지 김대건 신부 묘소와 서울 강남구 대치동성당 등에도 설치된 것으로 확인됐다. 대치동성당 관계자는 최근에서야 최 씨가 사기 전과자라는 사실을 알게 됐다며 철거 등 조치를 검토 중이라고 밝혔다. 재판부는 최 씨는 자신을 세계적 조각가로 속여 수억 원을 가로챘다고 지적했다. 그러나 신안군 사건과 관련해서는 허위 경력은 맞지만 계약 체결 과정에서 사기 고의가 있었다고 보기는 어렵다며 무죄를 선고했다. 신안군 관계자는 천사상 철거 여부를 고민 중이며 최 씨 이력을 담은 표지석은 철거했다고 밝혔다. 미술계에서는 이력이 모두 허위이며 정상적인 조각가로 볼 수 없는 인물이라며 허술한 조각상들은 철거하는 것이 맞다는 반응이 나오고 있다.